자, 이제 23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23번은 제가 생각했을 땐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학생들은 거의 맞추지 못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문제는 굉장히 어려웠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해설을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3번은 보시면 다음 글의 주제를 가장 적절한 것은 있죠? 자, 이 문제는 선지가 보시면 이렇게 영어로 돼 있어요. 자, 선지가 영어로 돼 있을 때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무조건 선지부터 파악해야 돼. 이 선지가 파악이 안 되면요, 이 지문은 의미가 없어요. 이해 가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먼저 보겠습니다. 자, decline of reliability in the ads of natural foods. 이렇게 있죠? 자, 보시겠습니다. 자, 자연적인 식품입니다. 자연적인 식품의 광고에서 신뢰도의 하락. 신뢰도가 하락한다. 여기 지금 핵심은 뭐예요? 신뢰도의 하락이야. 신뢰도 하락이란 말이 있으면 얘를 쓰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changes in the senses of words linked to food ads. 자, 번역해 보시면요. 자, 이거는 식품 광고죠. 자, 식품 광고와 연관된 단어의 의미에서의 변화. 아, 여기는 의미가 달라져. 의미가 달라져. 여기서는요, 의미가 달라져. 이게 핵심인 거예요. 의미가 달라져. 그렇죠? 얘는 그래서 결이 좀 다른 거예요. 선지가. 그죠? 그 다음에는, 자, 3번을 보시면요. Influence of capitalism on the industrial food system. 여러분 혹시 속 아십니까? Influence of A on B 하면요. A의 B에 대한 영향력. 이 뜻이죠. 자, 그럼 해석해 보면요. 자본주의의 식품산업 시스템에 관한 영향력. 이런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지금 핵심 뭐냐면요. 자본주의예요. 자본주의. 자본주의. 그죠? 자본주의 영향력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시면요. 자, various ways to attract customers in the food industry. 자, 번역해 보면요. 식품 산업에 고객을 끌려는 끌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에요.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핵심어가 뭘까요? 다양한 방법이에요. 다양한 방법. 어떻게 하면 끌어들일까? 이건 거죠. 이해가시겠죠? 그러니까 비슷한 내용이긴 한데 핵심어를 찾으니까 확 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핵심어를 잘 잡아내는 게 이 문제 어떻게 보면 핵심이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선지가 제가 봤을 때는 고만고만해. 또 차이가 내기 힘들어요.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에는요. Necessity of meaningful word associations in commercials. 자, 번역해보면 여기는 상업 광고죠. 상업 광고에서 유의미한 단어 연관의 필요성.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단어 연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단어 연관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뭔가 연계를 시켜야 돼. 왜 안 시키고 있으니까 지금. 그래서 필요성이 제기되는 거예요. 지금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참고해 두고 선지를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러면 선지를 보셨을 때요. 이 첫 세 줄, 내지 첫 다섯 줄. 여기서 이제 1, 2, 3, 4, 5. 이 첫 문장이네요, 딱 보니까. 그러면 조금 더 가면요. 제가 생각했을 때 두 번째 문장이 여기 정도쯤 나오니까 여기서 여기 정도 가실 때쯤 되면 여러분들은 대충 어떤 내용이라는 걸 파악하셔야 돼요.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의미 있는, 여기 나오는 유의미하게 읽어야 되겠는데, 어떻게 유의미하게 읽는다고요? 자, while 하면 얘는요, 접속어라고 그랬어요. 접속. 그죠? 접속사기 때문에 중간에 컴마가 나올 것이다. 이런 걸 하나 알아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컴마가 나올 때까지 열심히 읽어야 돼. 컴마가 나올 때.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이게 반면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반면에 이렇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상반관계가 성립한다. 이런 걸 파악하고 읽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자, while many city shoppers were clearly drawn to the notion of buying and eating foods associated with nature. 그러니까 컴마 나오죠. 이렇게 됐지만 그게 뭐예요? 핵심만 따지면, 큰 뜻, 줄기만 따지면 다수의 도시 쇼핑객들이 분명히 끌렸지만, 됐죠? 개념에 끌렸지만 이거예요. 끌렸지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The nature claimed by the ads were no longer the nature that created the foods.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많은 도시 쇼핑객들이, 자, 컴마 여기 있었죠? 자연과 연관된 음식을, 식품을 사고 그리고 먹는다는 그런 개념에 분명히 끌리긴 해. 자연의 식품을 먹고 싶어해. 그걸 또 사고 싶어해. 뭐 예를 들면 어떻게 있을까요? 뭐 특정 브랜드를 딱 꼬집어서 미안하지만 청정원이야. 그럼 뭔가 어때? 뭔가 푸르고 뭔가 자연스럽잖아. 그죠? 뭔가 그걸 먹으면 얘네 장난 안 칠 것 같잖아. 그죠? 그런 걸 먹으면 몸에 좋아질 것 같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거. 풀무원. 이런 거 다 그럴싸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자, 분명히 쇼핑객들 있잖아요. 돈을 더 줘. 뭔가 자연스러워서. 그래서 그런 자연과 관련된 연관된 식품을 사고 먹는다는 그런 개념에 분명히 끌리는 건 사실이야. 그렇지만 한 얘기 뭔가 역접의 의미가 나와야 되겠죠? 어떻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광고가 주장하는 자연이, 자, 식품이 만들어내는 그런 자연이 더 이상은 아니야. 그 무슨 얘기예요? 자, 광고가 얘기를 막 해. 우리 자연적인 풀무원이에요. 우리 청정원이 막 얘기를 하는데 그게 식품을 만들어낸 자연. 이 진짜 자연인 거죠. 그 자연은 아닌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자연하고 풀무원이 주장하는 자연이 틀리다는 거지. 이해 가시겠죠? 이게 굉장히 헷갈릴 수 있는 거예요. 네, 굉장히 헷갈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는 핵심어를 딱 찾으니까 나오죠? 여기 뭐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자연하고 광고가 주장하는 자연이 이게 틀리더라. 틀리더라.
아시겠죠? 그런 얘기가 더 나오니 확실해지는 거죠. 자, indeed, 컴마 나왔습니다. 실제로는 하자. 자, 여기 보면 the 자리에는 이런 while과 같은 종속 접속사가 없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컴마가 없다는 얘기고요. 컴마가 없다는 얘기는 그냥 쭉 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끊어야 돼? 동사가 시작하는 타이밍에 딱 끊어야 되는 거예요. 자, 어디 있을까요? The nature claimed by many ads was 나오죠? 여기서 딱 끊어야 돼. 여기 주어인 거예요. 이거 주어 번역하고 난 다음에 뒤로 후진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동사 딱 끊으면 되는 겁니다. 자, was associated with food products only by the ads attachment. 자, 번역해 보면요. 여기서 딱 끊었으니까요. 자, 앞으로 가겠습니다. 많은 광고가 주장하는 자연은, 자, 그 광고 안에 나오는 부착물, 부가물에 의해서만 식품 상품과 연관되어 있었다. 자, 이 광고가 주장하는 자연이 나오잖아요. 그 광고가 주장하는 자연 뭐와 항상 연관되어 있냐면요. 그 광고가 이야기하는 부가물에 의해서만 자, 이 식품 상품과 연관이 되어 있었다 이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이 광고가 주장하는 그런 자연은요, 이 부가물에 의해서만, 야, 여기 건포도 50%야. 그럼 그거에 의해서만 이제 파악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그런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지금 파악이 다 됐네, 거의 얼추. 그죠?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돼 있어요? This is clearly a case of, 이게 분명한 경우의 수였다는 거예요. 이게 다 여기서 다 이 아저씨가 벌써 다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다 같은 얘기잖아. 그럼 이제 선지를 보자고. 선지를 보자고. 자, 선지 봤더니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는 지금 아까 핵심 뭐였어요? 여기 신뢰도의 하락인데 신뢰도 이게 없죠. 이게 아닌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 여기 보면, 식품 광고 나왔죠? 식품 광고와 연관된 단어. 그게 뭐야? 그 nature, nature. 그 nature의 의미가 달라. 변했어요. 그죠? 광고가 주장하는 nature하고 실제 우리가 아는 nature하고 틀려. 이게 틀려. 그럼 어때? 이게 답이야. 이게 다. 그게 틀려. changes라는 change. differences라고 써도 되는데 changes라서 쓴 거예요. 이해 가시죠? 나머지는 보니까 어떻게 자본주의 이런 얘기 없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뭐 손님을 끈다? 이런 말 자체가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유의미한 단어 연관의 필요성, 그 광고가 연결이 안 돼 있어서 그게 필요해. 상업 광고를 해야 되니까요. 자, 얘도 전혀 그런 말이 없어요. 얘는 깔끔하게 2번임을 알 수 있었죠. 그죠? 근데 여기 이런 개념을 설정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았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물론 해설할 때는 보면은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제가 봤을 때 이런 문제를 실전에서 다룰 때는 굉장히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살펴보면 여기는 이제 다 답을 제가 파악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덤이야, 덤. 자, 여기 보면요.
자, this is clearly a case of what French sociologist Henry 이거 발음 잘 못하겠어요. 자, 이게 프랑스어 못해요. L이라고 합니다. Henry L has called the decline of the referentials. 자, referentials 좀 모르잖아. 컴마 딱 나왔죠. 여기서 딱 끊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끊어서 이거 보세요. 여기 보시면 1, 2, 3, 4, 5, 6, 6줄 이거 어떻게 번역할 거예요? 한 방에. 안 돼? 그래서 딱 끊어야 되는 거예요. 끊어. 그런 다음에 이게 referentials가 뭐라는 거예요? The tendency of words under the influence of capitalism to become separated from meaningful associations. 이렇게 딱 꺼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번역할까요? 자, 이것이야 그런 다음에 뒤로 후진해서요. 자, 프랑스 사회학자 헨리 L이 뭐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자, referentials의 하락, 감소라고 불렸던 것이에요. 그게 뭔데? 모르겠잖아. 그게 뭐냐면요. 솔직히 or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좀 너무 아니지 않냐. 왜 수험생한테 자꾸 이렇게 헷갈리게 만드냐는 게 제가 좀 의문입니다. 그냥 이거 막말이가 없으면요. 그냥 동격 컴마라고 하면은 일선에 있는 선생님들도 해석하기, 뭐, 문법 설명하기 좋아. 이거 굳이 왜 집어넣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해 안 갑니다. 자, 그래서 이 referentials가 뭐라고 하냐면요. Tendency, 경향입니다. 경향. 이게 어떤 경향이냐면 단어죠. 단어가 어떤 상황이냐면요. 자본주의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단어예요. 자본주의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단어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자, 유의미한 연관으로부터 완전히 분리가 돼. 분리가 되는 그런 경향이 referentials라는 거예요. 그 referentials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점점 줄어들어. 그 줄어들었다는 걸 이렇게 이런 현상 설명에 의해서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이 문장 읽으면서 제가 봤을 때 멘붕 온 친구도 많지 않았을까. 특히 하위권들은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문장 하면서 제가 봤을 때 이것도 다 헷갈려. 그래서 여러분들은 첫 4줄, 5줄, 3줄부터 5줄 사이를 갖다 열심히 읽고 난 다음에 거기서 핵심어를 파악을 해서 답을 웬간하게 찍으셔야지. 이거 갖다가 그래 좋은 말이지. 그러고 그냥 쭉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으시면 제가 봤을 땐 바로 낚여요. 여러분 이번 시험이 1등급 몇 프로였다고? 1.3%예요. 1.3%. 자, 그러면 작년 미친 수능 1등급 몇 프로? 4.7%예요. 이게 미친 수능, 이게 미친 수능. 여러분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하실 거야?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방법 없어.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핵심어 위주로 가셔야지만 될 것 같다. 자, 그럼 여기서는요, 제가 봤을 때 여기서는요, 뭐 크다고 없어요. 제가 봤을 때 크다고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번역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정도 문장, 1, 2, 3, 4, 5. 요 문장 정도 가면요, 제가 봤을 때는 얼추 다 끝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점차적으로, 지금 보니까 점차적으로 했는데, 컴마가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는 바로 그냥 쭉 별표 컴마 없이 달린다는 거죠. 왜냐, 종속적 접속사가 없어요. 종속 접속사가요.
자, 그럼 계속 다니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주어 동사 자리 끊어야 되는 거죠? Food ads 이렇게 딱 끊어야 되는 거예요. 자, help shoppers become accustomed to new definitions of words such as fresh and natural. 문제는 설마 다 이렇게 가나갈 때 여기서 딱 끊어주죠? 여기서 그럼 여기서 해석을 여기서 별도로 하는 거예요. 이게 definitions가 연결되는 거니까요. Definitions that could well be considered opposite of their traditional meanings. 자, 여기는 여기대로 번역하고 여기는 여기대로 번역하면 될 것이다. 이겁니다. 자, 그럼 점차적으로 어떻다는 거예요? 자, 식품 광고가 쇼핑객들로 하여금 자, 익숙해지는 걸 도와. 점점 더 익숙해지도록 만들어. 뭐에 익숙해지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새로운 정의야. 어떤 fresh, 신선해. 우리는 자연적이야. 와 같은 단어의 새로운 정의 익숙해지도록 만들어. 그러니까 네가 이제 이때까지 생각했던 그런 정의가 아니고 이제는 내가 말하는 데가 이게 진짜 정의인 거야. 이걸 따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해가시겠죠? 근데 그게 어떻다는 거예요? 원래 여러분들이 원래부터 알고 있는 전통적인 의미와는 완전 정반대가 될 수도 있어. 네가 이렇게 알고 있었다면 예를 들어서 자연인이야. 옛날에는 자연인이 완전히 속세 완전히 연을 끊고 저기 어디 두메산골 가가지고 진짜 사람하고 평생 연락이 안 닿는 그런 곳이라면 지금 자연인 어때요? TV에도 막 나와. TV 출연 신청도 막 받아. 이해 가시죠? 그런 자연인이 막 너무 달라졌잖아. 우리가 아는 자연인이 아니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변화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변화가 됐다는 게 이제 여러분 확실하게 느껴지시죠? 이게 의미가 변화가 됐다. 그래서 정답을 2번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끝.